오늘의 보치와 게임 이야기, 아주 흥미로운 사연을 들고 왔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변 지인이나 커뮤 유저들에게서 딜이 나오지 않아 진행이 힘들다는 이야기를 듣고 on-field 딜러의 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곧 해등절이기도 해서 연비나 가명 등의 on-field 딜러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장 추천할 만한 4성 on-field 딜러는 무엇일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해등절 이벤트로 제공하는 4성 선택권으로 생각하면 리월 캐릭터로 한정되니 연비랑 가명 정도가 있을 것이고, 다른 나라까지 생각해도 추천할 만한 딜러는 노엘이나 세토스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연비랑 가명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연비가 초기 캐릭터이기도 하고 가명의 증발낙궁 특성상 15만, 20만 이런 식으로 딜링 영수증의 임팩트가 크기 때문에 연비보다 가명이 훨씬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으나, 가명이 산의 문동이를 줍고 스킬 쿨을 초기화해서 다시 낙궁을 찍는 과정이 그리 짧지만은 않기 때문에 연비가 증발 강공을 계속 때려박는 것과 비교하면 실제 DPS 차이는 그렇게까지 드라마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명은 한운 등의 파츠 중요도도 매우 높은 편이고 운명의 자리 돌파에 따른 고저점 차이도 명확해서 좋게 말하면 뚫을 수 있는 고점이 높다는 이야기지만 뉴비에게 있어 장점으로 다가오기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연비는 운명의 자리가 경직저항 상승이나 보호막, 스택 수량 증가 등 보여지는 딜링보다는 util 편의성 쪽으로 챙겨주는 것이 많아서 딜링 측면으로는 운명의 자리 의존도가 그리 높지 않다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거기에 가명의 육성 재료는 제왕의 결단, 주간보스 재료는 빛없는 물질로 폰타인의 꽃게놈과 고래놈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거리 면에서도 스토리 면에서도 뉴비에게는 머나먼 곳이라 리월의 용 도마뱀이랑 야타용왕을 잡는 연비랑 비교해서 후자의 접근성이 훨씬 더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명과 연비 중에서 하나를 골라 추천을 하라면 연비 쪽을 추천하지 않을까. 근데 한 가지 전제되어야 하는 건 둘 다 증발 반응을 위주로 딜링을 끌어올리는 불딜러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물부착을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한다는 거. 그래서 행추가 없는 계정의 해등절 이벤트로 가명이나 연비를 데려오는 건 그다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행추는 비단 증발 물부착뿐만 아니라 깡물팟이나 감전팟, 만개팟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만능 가성비 캐릭터이다 보니까 저는 on-field 딜러가 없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행추를 데려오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주제와는 맞지 않지만 추후에 5성 딜러를 뽑았을 때 행추를 계속 쓸 가능성과 기존에 쓰던 4성 메인 딜러를 계속 쓸 가능성을 비교해보면 무엇을 선택하는 게 미래지향적인지는 일목요연하겠죠. 지금 당장 게임을 하는 것이 어려운데 메인 딜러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좀 극단적으로 가면 레이저에다가 풀행자 행추 붙여서 원맛 세팅하고 만개덱으로 써도 괜찮아요. 풀원소의 개화, 만개 자체가 높은 저점에 따른 뉴비 구제용으로 만들어준 원소 반응이라는 의견이 많으니까요. 그래도 메인 딜러다운 친구를 쓰고 싶다고 하신다면 역시 노엘만한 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초보자 기원으로 주는 게 아니죠.
이 친구는 방어력 스탯을 공격력으로 전환해서 딜링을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단조 무기인 백영검을 지어주면 되고 방어력을 높이 올리는 데다가 보호막 스킬까지 있어서 게임이 익숙치 않은 뉴비여도 그냥 맞으면서 딜을 할 수 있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해서 본격적으로 딜링을 하면 공격 범위가 매우 넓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도 편의성이 괜찮고 말입니다. 물론 노엘도 진지하게 성능이 괜찮다고 평가하려면 운명의 자리를 6돌까지 뚫어줘야 한다는 점에서 마냥 적극적인 추천은 어렵긴 하지만 고로랑 운군 정도만 붙여줘도 스토리를 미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등절 이벤트의 사성 선택권으로 행추가 아니라 운군을 받는 것도 나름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세토스인데요. 이 친구는 해등절과도 관련이 없고 기본으로 주는 캐릭터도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우연히 획득했다는 전제하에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행추 이야기를 할 때 말씀드렸던 만개 반응이랑 마찬가지로 촉진이나 발산 등의 격화 반응 역시 저점이 높기 때문에 번개딜러인 세토스한테 불원소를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수메르에 달려가서 7신상에 상호작용하는 것만으로도 불행자를 획득할 수 있으니 조합을 짜는 것도 문제는 없죠. 무기 선택 역시 훌륭한 것이 세토스는 삼성인 탕궁을 지어주면 5성 무기 부럽지 않은 최상의 포텐셜을 내기 때문에 세팅 쪽으로 봐도 극강의 가성비 캐릭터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세토스도 나름 최신 캐릭터 반열에 있어서 그런지 운명의 자리 효율이 높은 친구긴 하지만 그만큼 기본 체급도 높은 축에 속하는 캐릭터라서 저는 명함으로도 육성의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육성 재료가 지목협곡에 있는 운둔산예 그리고 스카라무슈를 잡아야 한다는 점에서 연비와 노엘보다는 육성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물부창 요원인 행추가 있다는 가정하에 가면과 연비 중에서는 연비가 추천됩니다. 행추가 없는 경우에는 해등절 이벤트로 행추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은 메인 딜러로 노엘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고 세토스가 있다면 불행자와 함께 그 친구를 사용하는 것도 상당히 나쁘지 않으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게임을 막 시작했다면 인게임에서 얻는 재화량이 많기 때문에 한정 딜러를 뽑거나 상시 딜러라도 얻어서 그쪽을 중점적으로 조합을 짜는 게 베스트입니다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 이렇게라도 방향성을 제시해드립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